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제27강 시간인데요. 종합부동산세를 학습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교재는 91쪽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종합부동산세는요, 법이 있어요. 여지껏 지방세에서 지방세법 중에 취득세를 공부했고요. 지방세법 중에 등록면허세, 재산세를 공부했는데요. 국세는요, 법 하나에 세금 하나에 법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법이라는 이름이 하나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법 중에 종합부동산세가 되겠는데요. 이 종합부동산세는 국세 들어갑니다. 국세. 국세. 국가가 부과징수하는 거지요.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내는 거기 때문에 직접세입니다. 또 국가가 일반 경비에 충당하기 때문에 보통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종합부동산세는 독립세입니다. 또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을 과다 보유하거나 토지를 과다 보유할 때 부과하기 때문에 보유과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종합부동산세는요, 노무현 대통령 때 만들어졌어요. 이게 2005년 1월 1일 날 신설된 건데요. 주택을 많이 가지고 있고 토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부과하는 세금이 됐죠. 일명 부유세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2000년 이후에 경제성장이 가파르게 성장할 때 2003년, 4년, 5년에 얼마나 부동산 가격이 급상승했습니까? 그래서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노무현 정권 때 이 종합부동산세를 만든 그 목적이 뭐였느냐? 뭐 목적 같은 거 시험에는 이제는 안 나옵니다만은 거기 책에 나와 있지요. 조세부담 형평성을 제고하겠다. 조세부담 형평성을 제고하겠다. 이 말은 부동산을 많이 가진 사람들에게는 세금을 많이 부담시키겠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일명 있는 부동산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저항을 했던 세금이죠. 토지를 과다 보유하거나 주택을 과다 보유할 때에는 그런 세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는 부동산 가격이 급등할 때라 부동산 가격 안정을 도모하는 목적이었죠. 부동산 가격 안정을 도모하는 데 기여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부동산 가격 안정을 도모한다. 그리고 이 국세를 받아가지고요, 지방자치단체, 열악한 지방자치단체 지방재정의 균형 발전이었습니다. 지방재정.
지방재정의 균형 발전을 목적으로 이렇게 세금을 받았다. 그래서 중앙정부가 국세인 종부세를 받아가지고 열악한 지방자치단체 세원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겠다, 이런 의미였고요. 그리고 이제 국민경제의 건전한 발전에 기여하겠다. 다 좋은 말이죠. 이런 것들이 종합부동산세를 2005년도에 만든 그런 목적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거기 목적 밑에 이제 세대라는 말 나오죠. 세대. 보통 1세대다 이런 말을 쓰잖아요. 세대 구성원. 세대 구성원은 가족 구성원을 말합니다. 토지 소유자나 주택 소유자로서 당연히 배우자가 있어야 되겠죠. 거기 세대주라는 게 있어요. 주로 가장들이 세대주가 되는데 배우자와 그리고 그들과 동일한 주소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구성원을 우리는 세대라고 합니다. 거기 나왔죠. 1세대라는 것은 가족 구성원을 말한다. 가족 구성원을 말한다. 그러나 원래는 이제 1세대라는 건 거주자로서 배우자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배우자가 없어도 1세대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 나이 30세 이상인 자는 배우자가 없어도 1세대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또 배우자가 부득이하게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 배우자와 이혼하거나 배우자가 사망하는 경우도 1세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30세 이상은 아니지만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의해서 본인이 벌어들인 소득으로 생계를 유지하면서 또 그 주택과 또 주택에 대한 부속토지를 충분히 관리 유지하면서 독립된 생계를 유지한다면 30세 이상이 아니더라도 1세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국세인 소득세법에서 나오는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주택을 세대별로 합산 유예하는 게 있습니다. 거기 나왔죠. 91쪽에 보면 세대별 합산 유예가 나왔는데 세대별로 합산을 유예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처녀도 1주택을 가지고 있고 총각도 1주택을 가지고 있을 때 혼인하잖아요. 혼인하는데 5년 동안은 각각의 세대로 본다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 혜택을 주겠다는 겁니다. 이따가 내용을 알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이 자 그냥 스토리텔러 이야기의 식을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있는 본인이 세대주입니다. 세대주지요. 그런데 전국에 주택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주택을 합쳐서 공시가격이 6억 원을 초과하면 종부세를 내게 돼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서울의 강남에 1세대가 1주택을 가지고 있다면 혜택을 주는 게 있어요. 6억이 아니라 3억을 추가로 공제해서 9억 원까지는 세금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국에 주택이 많이 있는 사람은 그 공시가격을 더해서 6억 원이 초과되는 사람은 종합부동산세를 내지만 1세대 1주택일 때는, 집이 하나일 때는 공시가격이 9억 원이 초과되어야만이 세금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대별 합산 유예하는 제도가 있는데 1번 보세요. 혼인함으로써 1세대를 구성하는 경우에는 혼인한 날로부터 줄쳐요. 몇 년간? 5년 동안은 각각의 1세대로 본다. 각각의 1세대로. 그죠? 처녀 총각이 결혼했다면 5년 동안, 혼인일로부터 5년 동안은 각각의 1세대로 본다. 그러면 혜택이 많이 주어진다는 거지요. 각각의 1세대니까 9억 원까지는 종합부동산세를 내지 않는다는 그런 혜택이 있다는 거지요. 또 60세 이상인 직계존속을 부모님을 동거봉양을 목적으로 세대를 합치는 경우지요. 이때도 합가일로부터 5년 동안은 각각의 세대로 본다. 자녀도 1주택을 가지고 있고요. 60세 이상인 부모도 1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부모와 세대를 합쳤지요. 합가일로부터 5년 동안은 각각의 세대로 본다. 그래서 혜택을 많이 주겠다는 거니까 뭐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거기 공시가격이라는 건 뭐냐? 법률이 이런 게 있어요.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이라는 규정에 따라서 공시되는 주택 및 토지에 대하여 공시된 가격을 공시가격이라고 합니다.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주택이나 토지에 대하여 공시된 가격을 공시가격이라고 한다. 그래서 토지는 뭐가 될까요? 개별 공시지가, 주택은 개별 주택가격, 또 공동주택은 공동주택가격이 되겠지요. 그러나 개별 공시지가라든가 개별 주택가격이 공시되지 아니했을 때는 시장 군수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제공하는 토지가격 기준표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국토교통부 장관이 제공하는 주택가격 비준표를 사용해서 산정한 가격으로 공시가격을 산정하게 됩니다. 또한 공동주택가격, 아파트 같은 거 있죠? 공시되지 아니할 때는 대통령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서 시장군수가 산정한 가액으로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주택이라는 거 뭡니까? 주택이란 세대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구조로 된 건축물 전부 또는 일부 및 그 부속토지를 말한다. 그런데 그 주택에는 중요한 게 있어요. 별장은 제외된다. 줄치세요. 별장은 제외. 여러분, 별장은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아닙니다. 주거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별장은 여러분 상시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휴양이나 피서나 위락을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별장입니다. 별장은 재산세에서는 1000분의 40의 높은 세율을 적용하지만 종합부동산세에서는 별장은 과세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 주택에서 별장은 제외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입니다. 과세 대상에는 주택이 있고 토지가 있습니다. 이 주택은 전국에 있는 주택을 다 합쳐서 공시가격이 얼마냐? 6억 원을 초과하는 자. 공시가격을 합쳐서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을 전국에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이 6억 원 초과합니다. 이 숫자 기억하셔야 돼요. 6억 원 초과하는 사람은 세금을 내야 되고요. 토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토지는 별도 합산 대상 토지가, 여러분 재산세 배울 때 토지의 구분에는 분리과세 대상 토지가 있고 별도 합산 대상 토지가 있고 종합합산 대상 토지가 있는데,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종합부동산세 대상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생산성 토지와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아니한 사치성 토지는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지는 두 가지가 있어요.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가 있고요. 종합 합산, 과세, 대상 토지가 있습니다. 이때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이런 땅이지요. 상가 건물 있는 땅, 영업용 건축물 부속 토지지요. 그 중에도 기준면적 이내가 별도고 기준면적 초과는 종합이라고 재산세에서 배웠죠. 이때 별도 합산 대상 토지는 공시가격이 80억 원을 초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가 건물의 부속 토지가 개별 공시가격이 80억을 초과해야 종합부동산세를 과세하게 되는 겁니다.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전국에 있는 나대지라든가 잡종지라든가 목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공장용지 중에서 기준면적 초과, 뭐 이런 땅들을 합쳐서 공시가격이 5억 원 초과. 그러니까 이때 과세대상은 주택인데 별장은 제외된다고 그랬죠? 별장은 종부세 대상이 아닙니다. 토지 중에서 별도 합산 대상 토지와 종합합산 대상 토지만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되는 거지, 분리과세 대상 토지, 이것도 시험에 여러 번 나왔습니다. 별장은 제외된다. 그리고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제외된다. 종부세 대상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전답과수원, 목장용지, 임야, 공장용지, 골프장용 토지, 고급오락장용 토지 이런 것들은 종부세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 여러분 박스에 나왔죠. 주택은 종합부동산세도 과세 기준일이 6월 1일입니다. 6월 1일 현재 주택분 재산세 납세 의무자로서 국내에 있는 재산세 과세 대상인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이 6억 원을 초과하는 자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토지 1번 별도 합산 대상 토지 나왔죠. 별도 합산 대상인 경우에는 국내에 소재하는 해당 과세 대상 토지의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이 줄쳐요 80억을 초과하는 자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전국에 있는 종합합산 대상 토지를 합한 금액이 5억 원을 초과하는 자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밑에 거기 나왔네요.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분리과세 대상 토지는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는 전국에 있는 주택을 다 합쳐서 공시가격이 6억 원을 초과하는 사람이 납세 의무자가 되겠죠. 그러나 박스 보니까 주택은 주택인데 합산 배제주택이 있어요.
전국에 있는 주택을 합산하지 않는다. 합산을 배제하는 주택이 거기 14가지가 나왔는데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한번 스치는 걸로 보시기 바랍니다. 임대주택법 규정에 의한 임대주택입니다. 임대주택은 합산하지 않습니다. 또 종업원들에게 주거에 제공하기 위한 기숙사라든가 사원용 주택, 또 주택건설 사업자가 주택을 져가지고 미분양 주택, 상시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아니하는 별장, 그리고 사업자 등록을 한 후에 가정보육시설로 운영하는 주택입니다. 그런데 어린이 놀이방 있잖아요. 그러나 어린이 놀이방은 과세 기준일로부터 5년 이상을 사용해야만이 합산해서 제외됩니다. 공사대금으로 받은 미분양주택입니다. 공사를 해주고 현금으로 받아야 될 공사대금을 미분양주택으로 받았다. 그 다음에 7번은 삭제됐고요. 그리고 연구기관에서 연구원들에게 제공되는 주택도 합산해서 제외됩니다. 문화재보호법에 의한 등록문화재로 해당하는 주택도 합산 제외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회사법에 따른 미분양주택, 또 매입약정에 따라 미분양주택, 신탁업자가 직접 취득하는 미분양주택, 노인복지법에 의한 노인복지주택, 향교재단이 소유하는 주택, 이런 것들은 전국에 있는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합산 대상에서 제외되는, 합산 배제되는 주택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기준일은 언제냐? 재산세와 똑같습니다. 재산세의 과세 기준일도 6월 1일, 종합부동산세의 과세 기준일도 6월 1일입니다. 거기 나왔죠? 종합부동산세 과세 기준일은 지방세법 규정에 의한 재산세 과세 기준일 매년 6월 1일로 한다. 자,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납세지는 어디가 될까? 어디다 세금 내느냐? 여러분, 이 종합부동산세는 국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무서에다 납부하는데 납세지가 어디가 되느냐? 개인인 경우는요. 개인인 경우는 자기 주소지입니다. 주소지를 관할하는 세무서. 주소지를 관할하는 세무서가 납세지가 되겠고요. 법인은 어떻게 되느냐? 법인은 본점, 주사무소, 소재지를 관할하는 세무서가 되겠습니다. 법인은 본점, 본점 또는 주사무소를 관할하는 세무서가 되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 납세지는 개인은 주소지, 법인은 본점, 주사무소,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납세 의무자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는 조금 전에 과세 대상에서 언급했듯이 주택은 전국에 있는 주택을 다 합쳐서 공시가격이 6억 원을 초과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외외적으로 1세대 1주택일 때는 기초공제 3억을 공제하고 6억까지 공제하니까 결과적으로 9억 원을 초과하는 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겠습니다. 거기 나왔죠? 주택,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자 주택입니다. 과세기준 현재 주택분 재산세 납세 의무자로서 국내에 있는 재산세 과세 대상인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이 6억 원을 초과하는 자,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가 있다. 숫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6억 원. 토지는 별도 합산 대상 토지가 있죠. 전국에 있는 땅 중에 상가 건물에 있는 토지, 업무용 토지, 나대지는 나대지인데 업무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나대지, 이런 것들은 별도 합산 대상 토지인데요. 전국에 있는 별도 합산 대상 토지를 합쳐서 80억이 초과되는 경우 납세 의무자가 되는 겁니다. 거기 나왔죠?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이 80억을 초과하는 자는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종합합산 대상 토지는 어떻게 될까요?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이 5억 원을 초과하는 자 종합부동산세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주택은 6억 기억하세요. 별도 합산은 80억, 종합합산은 5억, 6억, 80억, 5억 암기하세요. 6억, 80억, 5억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넘기시면 다섯 번째 과세표준과 세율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은 어떻게 구하는가 한번 살펴볼까요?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입니다. 과세표준은요, 전국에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을 다 대됩니다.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얼마를 빼느냐? 6억 원을 뺍니다. 6억 원. 전국에 있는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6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여기다 뭘 곱하느냐? 부동산 가격, 이 부동산 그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있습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80% 곱해야 됩니다. 80%. 그러면 과세표준이 나옵니다. 여기다가 세율을 곱하게 되면 산출세액이 나오겠죠. 그렇죠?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은 전국에 있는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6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합니다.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부동산 시장의 동향과 재정여건 등을 고려해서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하는데 요거는 80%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거기 나와 있듯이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인데 1세대 1주택은 어떻게 되느냐? 혜택이 많습니다. 1세대 1주택자는 어떠한 혜택이 있느냐? 공시가격에서 집이 하나니까 합한 금액이 아니겠죠? 1세대 1주택이니까 공시가격을 해서 얼마? 3억 원을 뺍니다. 그러니까 3억 원을 추가로 빼주는 거죠. 기초공제 3억을 뺍니다. 거기. 그리고 얼마? 6억 원을 뺍니다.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주택을 여러 개 가진 사람은 한꺼번에 합한 금액에서 6억 원을 공제하지만 1세대 1주택자는 세제 혜택을 주겠다고 해서 이명박 시절에 대통령 때 만든 건데요. 공시가격에서 3억을 뺍니다. 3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서 다시 6억 원을 빼니까 결과적으로 9억 원을 빼는 거나 마찬가지죠. 결과적으로 여러 다주택자는 6억 원을 초과하고 1세대 1주택자는 9억 원을 초과하면 종부세를 내게 되는 겁니다. 여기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 80%를 곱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뭐가 나온다? 과세표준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거기 읽어보겠습니다. 1세대 1주택의 경우는 합한 금액에서 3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서 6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다가 부동산 시장의 동향과 재정 여건 등을 고려하여 100분의 60부터 100분의 100까지 범위 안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쓰세요. 여기다가 책에다가. 이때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종합부동산세는 다 80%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지난주에 재산세 공부할 때 재산세 과표를 공부할 때 토지와 건축물은 시가표준액에다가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70%였습니다. 주택은 시가표준액에다가 재산세 과세표준 구할 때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60%였습니다. 재산세에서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토지와 건축물은 70%, 주택은 60%. 오늘 배우는 종합부동산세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모두 모두 80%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때 주택분 종합부동산세는 세율이 어떻게 되느냐? 여기 세율. 이 세율은 5단계 초과 누진세율을 적용합니다. 거기 책에 나왔죠? 5단계 초과 누진세율인데 1000분의 5부터 1000분의 20까지. 이것도 한번 나왔어요. 0.5%부터 2%까지. 1000분의 5, 1000분의 7.5, 1000분의 10, 1000분의 15, 1000분의 20. 숫자는 뭐 다 암기 안 해도 돼. 과표는 필요 없고요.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여러분 주택분 재산세는 4단계 초과 누진세율 기억하셨나요? 4단계 초과 누진세율. 1000분의 1부터 1000분의 4까지였죠. 그렇죠? 근데 종합부동산세는 어떻게 됩니까? 1000분의 5부터 1000분의 20까지. 1000분의 5부터 1000분의 20까지 적용합니다. 5단계가 나왔죠? 숫자는 암기할 필요는 없고요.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세율은 종합부동산세 세율은 1000분의 5부터 1000분의 20까지 최고세율 1000분의 20, 2%를 적용한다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예, 95쪽에 보니까요. 1세대 1주택자는 혜택이 많습니다. 산출세액이 나오는데요. 어떤 혜택이 있느냐? 연령별 공제가 있고요. 오른쪽 보세요. 보유기간별 공제가 있습니다. 1세대 1주택자가 연령별 공제는 60세 이상인 사람은 어떤 혜택이 있느냐? 60세 이상 65세 미만일 때는 산출세액의 10%를 공제합니다. 그리고 65세 이상 70세 미만일 때는 산출세액의 20%를 공제하고요. 70세 이상일 때는 산출세액의 30%를 공제합니다. 이것이 연령별 공제가 되겠습니다. 또한 1세대 1주택자는 연령별 공제뿐만 아니라 보유기간별 공제도 있습니다.
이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1세대 1주택자가 세금을 내는데 보유기간이 5년 이상 10년 미만일 때는 산출세액의 20%를 공제합니다. 이 암기하셔야 됩니다. 5년 이상 10년 미만일 때는 20%, 10년 이상일 때는 산출세액의 40%를 공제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1세대 1주택자가 만 70세 이상이면 30%지요. 그리고 1세대 1주택자가 10년 이상 보유했다면 최고세율 70%까지 공제한다. 합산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묶으세요. 거기 연령별 공제와 보유기간별 공제, 중복공제가 가능합니다. 쓰세요. 중복공제. 중복공제가 가능하다. 연령별 공제와 보유기간별 공제는 중복공제가 가능합니다. 연령별 공제는 60세에서 65세 미만일 때는 산출세액의 10% 공제하고요. 65세 이상 70세 미만일 때는 20%, 70세 이상일 때는 30% 공제하고요. 보유기간별 공제는 5년 이상 10년 미만 보유할 때는 산출세액의 20%, 10년 이상 보유할 때는 산출세액의 40% 공제하는데, 이때 연령별 공제와 보유기간별 공제는 중복공제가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토지분 과세표준과 세율부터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